음, 타이틀 화면이 되게 심플하네요. 직접 찍은 사진인가? 해질녘 소년이에요. 오프닝 본다. 그래서 말인데 클레멘테 씨에게 좀 부탁드리고 싶어요. 저는 도저히 물어볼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네. 귀여운 후배를 위한 일인걸. 내가 도와주도록 할게. 아니 근데 그나저나 잘 도와할 결심을 했구나. 일이 잘 되면 좋겠네. 뭘로 한다는 거지? 언제까지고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서요. 반드시 성공시켜 볼게요. 종 치는 소리. 사쿠타로! 같이 돌아가자고! 사쿠타로? 뭐야? 어이, 사쿠타로! 응? 아, 그, 그러니까 그거야. 그거 그 막과자 가게에 들렀다 가자. 어때? 할머니가 새로운 과자가 들어왔다고 말씀하셨었어. 빨리 가지 않으면 전부 팔려버릴 거니, 거라고. 어서 가자. 가자. 잠깐 기다려. 또 누구야? 엄마야? 에? 아, 얘가 클레멘테야? 어머나, 그렇게 놀랄만, 놀랄만한 일도 아닌데. 아무튼 키타가와군? 어, 뭐, 뭐, 뭔데 또? 오늘 사쿠짱에게 볼 일이 있으니까 너는 먼저 돌아가주지 않겠니? 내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지금? 아이 괜찮잖아. 나 이미 무거운 사람이라고. 정말 시끄럽네. 끈질긴 남자는 미움받는다. 그렇지 않아도 너는 이미 어린애니까 조금은 어른스럽게 행동하렴. 알겠지? 지 얘기는 오카마인 주제에 하고 싶은 말들 다 내뱉기나 하고. 오카마? 가짜 여자라는 건가? 아, 오, 오카마? 잠깐 뭐, 뭐였더라? 그거랑 오카마는 관계없잖니? 그러니까 얘는 그러니까 남자라는 거잖아? 자, 너랑 이야기를 하고 있을수록 시간 낭비야, 시간 낭비. 빨리 막과자, 막과자든 뭐든 사러 당장 가버리렴. 씨, 기억해 두라고. 그래서 자, 그럼 방해꾼이 사라졌으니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사쿠짱이 생각하는 궁극의 소재들을 모아서 와줬으면 좋겠어. 아, 그래. 세 개 정도만 모으면 돼. 어디까지나 사쿠짱이, 사쿠짱이 생각하는 사쿠짱만의 궁극이어야만 해. 주인공인가 이거? 궁극이라니 무슨 말이지?
아, 그래도 주인공이 벙어리는 아닌가 보다. 돌아다니며 듣다 보면 알 수 있을까? 가끔 주인공이 벙어리인 게임들이 있거든요. 진짜 저장 안 되네. 야, 아저씨. 어, 아저씨 말, 말 안 걸어지네? 어, 뭐야? 시노자키를 보지 못했나? 응? 그런가. 시노자키가 자주 무츠부의 일을 말하길래 아는 사이라고 생각했다만 그게 아니라면 됐다. 하지만 곤란하군. 이래서는 오늘의 숙제가 힘들 텐데. 아, 특이한 구조죠? 맵 자체가? 이게 이 게임 만든 제작자분의 게임 중에서 언제나 항상 이곳에 있는 언니에게 편지를 건네주고 싶었는데 오늘은 그 언니가 안 보여. 왜? 근데 대신 편지를 전해줄 거야? 고마워. 그러니까 포니테일 머리를 하고 있는 언니야. 부탁할게. 편지를 손에 넣었다. 편지. 아, 부럽구만. 하굣길에 어슬렁거리는 거. 나 같은 건 아버지를 대신해서 가게나 지키는 역이라니까. 뭐? 궁극의 소재? 이누카이가 손에 넣었다면서 뭔가 잔뜩 들떠있긴 했는데. 이누카이? 들어갈 수 없나? 할머니. 아이고 사쿠, 네가 이곳에 오다니 별일이구나. 그러고 보니 키타가와가 힘없이 역쪽으로 가더구나. 그래 그래 사쿠, 이걸 가지고 가서 네가 키타가와를 위로해주거라. 이거? 운마이봉. 명란젓 맛을 손에 넣었다. 운마이봉이 뭐지? 뭐 먹는 건가 봐요. 맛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뭐야, 택시? 화장실. 들어갈 수 없다. 엥? 야, 거기서 뭐하고 있니? 축 처져가지고. 뭐야, 다들 나를 바보 취급하긴. 응? <gasps> 뭐야, 사쿠타로냐? 친구를 위로할 때 정도는 말을 걸어달라고. 뭐야? 야, 너도 나를 그냥 시끄러운 멍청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지? 그지? 말이 없다. 뭐, 뭐, 뭐야? 어, 이거 나한테 주는 거야? 사쿠타로, 잘도 내가 좋아하는 맛을 알고 있었구나. 아, 저런 맛을 좋아하는구나. 명란젓 맛. 역시 친구란 반드시 있어야 하는 존재라니까. 그래서 클레멘테와 나눈 이야기는 뭐였어? 궁극의 소재를 찾아라. 뭐야 그게. 그 녀석은 정말 이해할 수 없다니까. 거기다가 오카마고. 뭐? 나에게 있어서 궁극이란 뭐냐고? 그거야 그거야 히어로 카드 전기의 초레어 프리즘 카드. 그 이름하야 골든 저스티스. 여기서 궁극이라는 거는 뭔가 가장 좋아하는 뭐 그런 그런 걸 뜻하는 거구만. 야, 근데 이것만큼은 절대 안 줄 거야. 그렇게 보지마. 손에 넣기까지 꽤 고생한 물건이라고. 근처에 꼬맹이에게 봉으로 잡히고 서클의 동료들에게 머리를 숙여서까지 겨우 손에 넣은 물건이니까. 그래?
야, 근데 내가 안 준다고 말했잖아. 왜 가만히 있어 그냥. 그렇게 말없이. 어쩔 수 없구만. 이걸 받고 참아달라고. 초레어 카드를 손에 넣었다. 응? 이거 지금 나오는 것들 중에서 두 번째로 희귀한 아이템이거든. 두 번째로 희귀한 아이템을 그냥 진상했네. 갖다 바쳤네. 두 장 가지고 있으니까 너한테 줄게. 아, 두 장이어서 그렇구만. 뭐 이 카드의 가치 같은 건 잘 모를 거라고 생각하죠 말이야. 그래서 준 거구만. 더 앞으로 갈 순 없나? 운마이봉을 가루를 부순 다음에 밥에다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다니까. 뭐야? 뭐야 그는? 궁상 맞다고 비웃고 싶은 거야 지금? 예, 그래. 여기 말고 오른쪽으로 가보자. 이 게임 만든 제작자분이 예전에 그 지는 벚꽃 뭐더라? 아무튼 그런 게임을 만든 적이 있어요. 그 게임이랑 진행 스타일이 완전히 똑같네요. 이런 side view 방식의 그거. 아줌마? 아유 정말이지. 이렇게나 너저분하게 해두다니. 미안하지만 지금은 여길 청소하고 있으니 나중에 다시 와주렴. 알겠지? 네, 알겠어요. 앞으로 못 가나 보다. 여기는? 응? 괴짜인 이누카이 선배와 그런 선배를 사랑하는 나. 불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말이 없다 여전히. 야, 뭐라고 말 좀 해봐 좀. 선배는 분명 뒷산에 간다고 말했었어. 잠깐. 야, 근데 할 말이 그것뿐이야? 에, 얘가 원래 되게 과묵한 성격인가 보다. 어? 아줌마. 궁극의 소재? 아줌마가 직접 만든 요리라면 절품이란다. 아, 하지만 사쿠 넌 미각이 둔한 아이니까 뭐 이 아줌마가 만드는 요리의 맛 따위는 알 수 없을 거지 뭐. 응? 나를 찾고 있었던 거야? 유치원생이? 아, 그렇구나. 그 아이 가까운 시일 내에 이사를 가버릴 테니까. 일부러 알려줘서 고마워. 하는 김에 부탁하고 싶은 일이 좀 있는데. 펜 케이스를 건네받았다. 선생님 물건을 내 멋대로 가지고 와버렸거든? 나는 지금부터 바빠질 것 같으니까 잘 좀 부탁할게. 그래? 뭐야, 그냥 갈 수 있잖아 이거. 가정교사를 찾고 계신 분은 이쪽으로. 전화번호가 써여있다. 에? 잠깐만. 아니야, 나 여기 사람한테 말 걸라고 그랬는데. 궁극? 저는 초콜릿이 궁극의 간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분을 좋게 해주고 무엇보다도 여자애들에게 받으면 기쁘니까요. 여자애들에게 받으면 기쁘니까. 아, 그래, 그거는 맞는 말이긴 하다. 발렌타인데이나 그런 때요.
어, 뭔가 좀 되게 갈 데가 많네 이거. 이러다 길을 잃어. 뭐야 이거. 응? 여기서부터는 앞으로 갈 수 없다. 최근 들어 행방불명자가 많아져서 말이야. 경찰이 수상한 장소들을 모두 봉쇄하고 있는 중이거든. 아, 오, 제발 나는 그쪽으로 가고 싶어요. 못 가게 막네. 그렇다면 이쪽이 아니라 왼쪽? 이게 갈 수 없는 곳이 꽤 많네요 생각보다. 어? 여기에 사람들이 한바탕 계시네. 아, 이누카이 씨, 곧바로 이 학년 남자애가 왔어요. 어? 놀라는 표정? 벌써 냄새를 맡고 온 건가? 마치 개 같은 녀석이군. 개 같은 녀석이요? <laughs> 뭔가 중의적인 표현인데 이거는. 개 같은 녀석? 중의적인 표현이구만. 그렇게 대대적으로 소란을 피우면 누구든지 눈치챌 거라고요. 말이 없다. 소란을 안 피우고 있잖아 지금. 뭐 이미 들켜버린 건 어쩔 수 없겠지. 너에게는 특별히 이곳에 오는 것을 허락해주도록 하마. 애초에 이곳은 공공장소지만요. 사쿠라 너 아까부터 계속 시끄러워. 아, 죄, 죄송합니다. 아무튼 네 목적은 이것이겠지. 내가 비밀리에 키운 이 궁극의 극약버섯! 이것을 눈여겨보다니 보통 내기가 아니군. 궁극? 그래, 온갖 독버섯들을 교배해서 만들어낸 하이브리드 종버섯이지. 하이브리드 종버섯? 아주 그냥 온갖 좋은 말 다 갖다 붙이면은 뭔가 좀 뭐야? 그 가지고 싶다는 듯한 눈은 별 수 없구만. 이건 입막음비를 주도록 하마. 극약버섯을 손에 넣었다. 그 버섯, 야생의 버섯과 섞여버린 탓에 무슨 버섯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극약버섯? 먹으면 죽나? 아, 이게 메뉴창을 열 수가 없으니까요. 저장도 안 되고. 그래서 저요? 저는 삼 학년이랍니다. 제가 그렇게는 안 보이십니까? 그건 그렇고 이누카이 씨를 돌보는 건 정말 지치는 일이군요. 얘 울리카 닮았네. 울리카. 그 알피지 브이엑스의 기본 캐릭터 울리카 걔 닮았어. 이런 바보와 어울려주는 건 오직 저뿐이라니까요. 사쿠라는 녀석, 적당한 짓을 시키긴. 버섯의 선별 같은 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적당한 짓을 시키기는? 원문이 뭘까요? 적당한 짓을 시키기는? 그나저나 아까 그 펜 갖다 주라는 거 있었죠? 선생님한테? 선생님이 저 문 앞에 있었으니까 거기로 한번 가봅시다. 아이고, 근데 생각보다 기네. 아, 달리기 있었구나! 아, 이게 기본 속도가 빠르길래 기본 속도가 빠르길래 나는 달리기를 애초에 그냥 안 누르고 있었어요. 선생님! 선생님! 뭐 있다는데? 무슨 일이지?
아, 사라졌다고 생각했더니 맡아주고 있었던 건가? 일부러 찾아주다니 미안하군. 아, 그래. 상으로 이 선생님의 소중한 물건을 주도록 하마. 초콜릿을 손에 넣었다. 어? 초콜릿! 달달한 것들을 먹으면 머리의 회전이 좋아진다는 모양이다. 이걸 먹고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거라. 초콜릿이 예전에 그랬어요? 기운을 내게 하는 음료수였죠, 초콜릿이? 원래는 고체가 아니라 마시는 주스였다고 그래요, 초콜릿이. 야, 근데 네가 먹고 싶었잖아. 초콜릿이 궁극의 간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기분을 좋게 해주고 무엇보다 여자들에게 받으면 좋으니까요. 근데 이거 저에게 주시는 건가요? 뭐 여자에게 받은 게 아니란 점만 뺀다면 어쨌든 정말 기쁘네요. 아, 그래 맞아. 답례로 좋은 물건을 드리겠습니다. 아타르 연필을 손에 넣었다. 이건 궁극의 연필이거든요. 저는 이걸로 수많은 전장들을 헤쳐나왔습니다. 연필 가지고? 이 연필에는 승리의 여신이 깃들어 있는 거예요. 연필 굴리게 하면 잘 된다거나 뭐 그런 걸까? 가만. 얘가 왠지 연필이 필요할 것 같다. 어? 어? 아닌가? 그럼 이 연필을 누구한테 갖다 줄까? 혹시 연필 필요하니? 예. 아... 아니구나. 어? 잠깐만. 아, 여기구나. 사쿠짱, 궁극은 다 모았니? 응? 궁극? 응이든 아니든 뭐라 말 좀 해보라고. 뭐 됐다. 한번 하천 부지 쪽에 가보렴. 너를 기다리고 있는 아이가 있으니까. 하천 부지요? 하천 부지? 강가라는 건데 어디를 말하는 거지? 아, 여기! 길 막고 있, 있으시던 분이 없어졌네? 아, 서, 선배! 와주셨군요. 저기, 저는 시노자키 아야라고 해요. 계속 사쿠타로 선배를 지켜봤어요. 저기, 그니까 사쿠타로 선배의 궁극 가지고 와주셨나요? 사실은 저 클레멘테 씨에게 부탁해서 사쿠타로 선배가 좋아하시는 걸 모아달라고 부탁을 드렸었어요. 그랬더니 선배가 직접 가지고 와주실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 엄청 긴장해서 엄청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고 있어요. 음? 어? 안 가지고 왔는데? 부탁드릴게요. 절대 나쁜 데 사용하진 않을게요. 사쿠타로 선배가 좋아하는 것들을 제게 주실 수는 없을까요? 음...
줬니? 어? 이, 이게 뭐지? 음식이 아닌 것까지 들어있잖아. 표정. <laughs> 표정 왜 저래? 하지만 선배는 편식가라는 것 같으니까 틀림없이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시험을 해보시는 걸 거야. 사쿠타로 선배! 저 반드시 성공시켜 보일게요. 꼭 인정받을 수 있도록 힘낼게요. 응? 참 반응이 참 뜨뜻미지근하다. 다음날. 사쿠타로 선배! 어제 그 소재들로 힘내서 한번 만들어봤어요. 분명 맛있게 만들어졌을 거예요. 무서워서 먹어보진 않았지만. 한번 드셔보세요. 어? 음식이 아닌 것들도 있다고 그랬는데 그걸로 음식을 만들었단 말이요? 역시 그건 먹을 만한 음식이 아니었군요. 아, 자자자자, 자자. 야, 쿠키 조각 사이에 어제 줬었던 레어카드가 들어있잖아. 죽지 않았어. 그렇다는 건 역시 어제 그 버섯은 극약버섯이 아니었다는 건가? 역시 그냥 주지 말 걸 그랬어. 초레어카드였는데. 실버 이노센트 미안해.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사쿠짱도 참 거품을 물고 있네. 선배 정신 차려보세요. 음식을 만드는 거였구나. 섞어찌개 비빔밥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저 종이 쪼가리 카드가 섞인 거는 먹고 쓰러지겠지. 아, 끝이야? 아, 이거 멀티 엔딩이에요. 근데? 엔딩 두 개거든요? 이거는 사실 진 엔딩 아닐 거예요. 그나저나 저 여자, 아 진짜 클레멘테 씨라면 어떻게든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대체 왜 그런 식으로 생각한 거니? 그야 클레멘테 씨는 연애 관련해서는 백전연마했을 것 같은 느낌이 나니까요. 미안하지만 나 사랑 같은 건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사기야. 다들 여기 봐주세요. 이건 사기라고요, 사기. 연애 같은 걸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이 연애 상담을 자처했구만. 야, 이 자식아. 심지어 저장도 없어가지고 이거 다시 해야 되네? D키를 눌러보자. 여기서 D키를 누르면은 아이템을 뭐 말하는지를 볼 수 있더라고요. 일단 그 숲에서 얻은 그 버섯, 그리고 초콜릿. 저게 보니 엔딩을 보니까 먹을 수 있는 것들만 모아서 가야 좋은 엔딩이 나오는 것 같아요. 무슨 뭐 레어 카드 그런 거는 집으면 안 되는 거고. 그때 여기 할머니한테 운마이봉 있잖아요? 운마이봉을 집은 다음에 여기 옆에서 그 시무룩해 있는 내 친구한테 갖다 줬잖아요. 그래서 카드랑 바꿔 먹었고. 근데 이거를 바꿔 먹지 말고 요 상태요? 요 상태에서 그냥 엔딩을 보러 갈 수가 있지 않을까? 요 상태에서?
안 되나? 여기로 달려가면은 어? 어, 없어졌네? 아, 이거 역시 이렇게 하면은 아마 다른 엔딩이 나올 거야. 선배가 좋아하는 것들, 이게 선배! 사쿠타로 선배! 저 반드시 성공시켜 보일게요. 꼭 인정받을 수 있도록 힘낼게요. 음? 그것은 요리를 만들어준다는 것이었다. 다음날. 아, 아, 이렇게 됐구나. 사쿠타로 선배, 어제 그 소재들로 힘내서 한번 만들어봤어요. 아, 분명 맛있게 만들어졌을 거예요. 한번 먹어보세요. 자셔보세요. Try try. 어? 맛있어 보이는 케이크잖아. 야, 나도 한 입만 줘. 나도. 아! 어! 기타가 선배! 왜? 버, 버, 버섯에 도, 독이 있어. 아, 진짜 독이야? 도, 독이라니! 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요, 이거? 저, 저는 그런 걸 전혀 모르는... 아, 에. 사쿠타로 선배 안 돼요! 몰랐다구나. 나 독이 든 케이크라니 먹으면 안 된다니까요? 한입 베어 물었다. 선배가 저를 위해서 몸을 사리지 않고 먹어주시다니. 음, 맛있군. 맛있구만. 심지어 얼굴색도 하나도 변하지 않은 상태로 더더욱 선배가 좋아져 버렸어요. 어, 어째서? 엔드. 그 버섯은 아무래도 주인공의 입맛에 맞았나 보다. 해질녘 소년이었고요. 저는 다른 게임 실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